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또티비의 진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집에서 한번 영상 촬영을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에 자전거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여러가지 용품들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뭘까요? 고글입니다. 선글라스. 자전거 고글이 매년 신제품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비싼 거는 가격이 굉장히 비싸고 저렴한 것도 저렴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알타리스트 키소우의 에이티알이라는 미러 변색 렌즈 스포츠 선글라스입니다. 자전거는 물론이고요. 달리기나 뭐 러닝 그리고 뭐 등산 같은데 쓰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인데요. 무게가 제가 측정했을 때 삼십이 그램, 굉장히 가볍죠. 뭐 실제로 스펙상에도 삼십이 점 오 그램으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영 점 일 그램 단위로는 측정이 어려워서 아마 삼십이 그램으로 측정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도스 클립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뭐 물론 눈이 좋은 분들은 필요가 없을 테고 눈이 나쁘신 분들은 필요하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장착이 가능한데요. 도스 클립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 그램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무게가 영으로 측정이 되더라고. 그리고 렌즈를 넣고 나니까 한 칠 그램 정도 측정이 되었는데 눈이 나쁘신 분들은 나쁠수록 렌즈 무게가 무거워지겠죠. 그러면 고글 무게도 전체적으로 무거워질 수밖에 없죠. 지금 한 세 번 써봤는데 도합 한 백 몇 킬로, 백이십, 백이십, 백삼십 정도 타봤겠네요. 도스 클립은 가장 최근에 한번 썼고요. 도스 클립을 써보면 처음에 이제 속도계가 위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바닥도 좀 올라와 보이고 한 십 분 정도 쓰니까 적응이 돼서 괜찮더라고요. 뭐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게 안경은 이렇게 평평하고 선글라스용 클립은 이렇게 라인을 따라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은 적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저는 지금 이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들 중에 이 중간급 모델인 키소우 에이티알을 주력으로 판매를 할 예정인데요. 그 이유는 저도 실착을 해보고 가장 여러분들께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판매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세 가지 모델이 나와서 더 저렴한 것도 있고 더 비싼 것도 있는데 이 제품이 저는 실착을 했을 때 가장 편했어요. 보시면 다리도 되게 부드럽게 돼 있어서 귀에 꽂았을 때 굉장히 편안했고, 그리고 다리가 되게 미세하게 각도 조절이 되거든요. 보시면. 그리고 코 부분도 안으로 넣었다가 바깥으로 뺐다가 하면서 콧등 높이에 맞춰서 조절을 할 수 있었는데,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편했고, 그리고 그동안 각진 것만 쓰다 보니까 조금 동그란 형태도 써보고 싶었어요. 또 헬멧이랑 같이 썼을 때 굉장히 에어로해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잖아요. 그리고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흰색을 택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헬멧이 흰색이기 때문에. 가격은 팔만 구천 원. 뭐 굉장히 괜찮죠? 보통 선글라스가 고글, 특히 이제 자전거 탈 때 혹은 달리기 할 때, 뭐 등산할 때 쓰는 그런 운동용 고글들 있죠. 수명이 짧아요. 일반적인 선글라스에 비해서. 왜냐면 렌즈 코팅 자체도 수명이 있는데 우리는 운동을 할 때 사용을 하니까 땀도 떨어지지, 뭐 선, 선크림 같은 거 묻지, 암만 관리를 한다고 해도 오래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제 경우에는 뭐 이제 항상 뭐 오클리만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그 마인드가 바뀌었어. 그냥 매년 새로 나오면 적당한 가격의 제품들을 그때그때 사서 쓰고 한 일 년, 길면 한 이 년 정도 쓰고 버리고 또 새로운 디자인 나오고 새로 또 유행하는 스타일 나오면 그거 좀 중저가 제품 뭐 그런 거 사서 일 년, 이 년 쓰고 또 바꾸고, 그게 낫더라고요. 이게 유행이 너무 빨리 변해요. 예전에는 좀 작았다가 좀 커졌다가 각졌다가 뭐 동그래졌다가 뭐 그런 식으로 유행이 계속 바뀌니까 계속 똑같은 선글라스를 쓸 필요가 없더라고. 그리고 오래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용을 안 해도 코팅이 계속 일어나더라고요. 집에서 촬영하니까 이게 안 좋네. 애들이 계속 울어. 아, 참. 이게 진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필요할 것 같은 것만 골라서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수입사에서도 이제 뭐 모든 제품을 좀 팔아달라 푸시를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이 제품을 판매를 할 겁니다. <laughs> 뭐 요즘에 변색 선글라스야 변색 속도 빠른 거는 뭐 다들 잘 아시고요. 그리고 지금 실내에서 썼을 때 그렇게 어둡지 않거든요. 음. 꽤 밝은 느낌이고 밖에서 햇빛 받으면서 썼을 때 눈 편안했고, 음. 실착했을 때 그런 느낌도 굉장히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편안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음, 이제 구매를 하시는 분들 중에는 되게 여러 가지 진짜 완벽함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솔직히 어느 정도는 포기해야 돼요. 엄청 깜깜한 야간에도 쓸 수 있냐? 아니요. 야간 전용 렌즈를 써야죠. 그때는. 완전히 눈알이 안 보이냐? 아니요. 뜨거운 여름에는 변색률이 떨어집니다. 살짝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미러 변색이기 때문에 최대한 좀 억제가 됩니다. 정말 모든 사람에게 편하냐? 아닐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이 이렇게 넓으신 분이 이렇게까지 되면 불편할 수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